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여 주님의 자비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박국 2장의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나눈 하박국 1장에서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 유다를 징계하신다고 하셨을 때 하박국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스라엘의 불의를 보며 하나님 나라의 공의가 실행되지 않는 것을 탄식했던 하박국은 하나님을 통해 이 문제를 빨리 편하게 해결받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이 가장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게 목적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셔서 깨끗하게 하시고 변화시키는 방법으로 일하신 것이 아니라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그 일을 하신다고 하니 하박국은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사실 우리가 불평하는 말을 잘 살펴보면 그 불평의 원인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내가 원하는 쉬운 길, 내가 원하는 편안한 길을 벗어날 때 인간은 매번 불평하게 됩니다. 이 욕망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평생 불평하다 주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 욕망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다 보니까 만족하지 못하게 되고 불평의 말들이 나오게 되고 온갖 생각에 사로잡혀서 결국 하나님을 놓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향까지 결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뜻대로 응답해 주시기만을 바라는 겁니다. 이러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주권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생각 속에는 하나님은 그저 기도하는 자의 말대로 응답해줘야 하는 존재로 여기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박국 말씀을 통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은 그것이 어떤 식으로든 이루어지신다는 사실이고, 우리는 그것을 최고의 응답으로 여기고 그리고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삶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우리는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기다려보기로 작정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박국서 2장 1절 말씀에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하박국은 하나님 앞에 파수꾼으로 선지자로 바로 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지 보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은 하박국이 자신의 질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실지 어디 지켜보겠어? 라는 불신의 의미가 아닌 겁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대답해 주실 것을 믿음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에게 어떻게 응답해 주실지 소망하며 기다려보겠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렇듯 믿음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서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처음 하박국은 하나님께 탄식했지만 결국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된 겁니다. 드디어 나의 시선에서 벗어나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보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말씀하시기 시작했고 하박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도 오랫동안 자식이 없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뭇 별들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이 이와 같으리니라 하고 응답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는다는 것은 믿음의 확신을 얻었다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드디어 하나님을 보고 또 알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보는 순간, 만나는 순간 믿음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기 시작하면서 성경의 모든 해석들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라는 이것은 단지 우리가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이 합쳐져서 그 결과를 좋게 만드시는 분, 이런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악과 선이 만나 선을 만드실 수 있는 오직 유일한 분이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죽음을 생명으로 바꿀 수 있는 분, 그 하나님을 보고 만나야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고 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박국도 자신의 시선과 자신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는 그저 부정과 부패가 가득한 곳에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의 소리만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태도를 갖추기 시작하니까 앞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걸까라는 놀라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 시작하게 됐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박국의 질문에 응답하시기 전에 한 가지 당부를 하셨어요. 2장 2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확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돌판이나 금속판에 새겨서 달려가면서도 읽게 하라는 말씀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는 의미인 거예요. 머리로 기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슴에 그 말씀을 새기고 믿음의 경주를 시작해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은 결단코 그 자리에 멈춰서지도 또 포기하지도 않고 마음판에 깊이 새기고 또 새겨진 그 말씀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마음판에 새길 말씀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2장 3절 말씀을 보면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길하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때는 분명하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지체되지 않고 속히 오게 되고 반드시 응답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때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그 시간이 더디고 지체된다고 느끼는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고 마지막까지 멋지게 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또 얼마나 형통한 인생을 살게 하셨는지를 드러내고 싶어서 마음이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역사해 주셔서 빨리 평안히 잘 살고 싶은데 그렇게 역사해 주지 않으시니까 시간이 더디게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때는 정확합니다. 전도사님은 독립한 지 7년 정도 되었습니다. 엄마와 언니 가족과 함께 대가족을 이루며 살아가다 보니까 나이를 먹기 시작하면서 슬슬 눈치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를 가야겠다는 생각에 집을 알아보는데 집값이 터무니없이 비싸고 시중에 집을 구할 만한 돈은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한 상황이 되고 나니까 머리가 아파오고 답답했지만 이미 준비해놓고 있었던 캄보디아 선교를 포기하고 집을 구하러 다닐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지금 저는 머리가 복잡하고 가슴은 답답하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선교를 갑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집 문제도 잘 해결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선교를 떠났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선교에 집중하느라 아무 생각도 하지 못하고 선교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는 겁니다. 회사인 줄 알고 받은 전화는 뜻밖의 소식이 더 전해왔어요. 전도사님이 청약으로 신청한 임대아파트가 당첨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은 믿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당첨될 확률이 낮았기 때문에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또 너무 오래전에 신청한 거라서 기억에서 까마득히 잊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한 통의 전화가 전도사님에게는 정말 주님이 주신 기적 같은 선물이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때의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전혀 기억도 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그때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전도사님에게 가장 필요한 시기에 또 가장 적합한 시간에 가장 필요한 것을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만약 전도사님이 이것을 기억하고 바라보고만 살았다면, 또 집을 구하기 위해 선교를 포기했다면 과연 이런 축복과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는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을 모두 알고 계시는 분이에요. 실수도 없으시고 정확하시고 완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어떤 상황이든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럼에도 우리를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대로 두셨다면 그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시간을 낙심하고 불평으로 살아가지 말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고 구하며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비록 더딜지라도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힘든 가운데도 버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현실의 문제를 직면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를 보느냐는 겁니다. 부모님을 묵상하지 말고, 친구를 묵상하지 말고, 내 환경을 묵상하지 말고, 내일을 묵상하지 말고, 내 미래를 묵상하지 말고, 내 점수를 묵상하지 말고, 내 자신을 묵상하지 말고 하나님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묵상하는 것들이 많아질수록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을 묵상하게 될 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부족함을 뛰어넘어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됩니다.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불안함, 나약함, 힘듦, 이 모든 것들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믿고 그분을 보게 된다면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이야기를 써나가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 땅에서 편하게 잘 살다가 삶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분명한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길 원하시고 반전 있는 이야기를 만들어가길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 이야기가 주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삶이 되는 그 믿음의 길을, 그런 길을 묵묵히 걸어가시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박국을 통해 주신 말씀을 묵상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심을 인정하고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고집과 나의 생각 속에 불안함에 떨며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에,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신 그 계획 속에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물론 세상이 우리를 흔들고 어렵게 하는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중심을 붙잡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시는 그 손을 붙잡고 주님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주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믿음의 주님의 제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의 삶을 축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좋은 만남 이루게 하시고 좋은 환경에서 아프지 않고 코로나로부터 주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삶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